네, 투수 교체, 투수 이서준, 네, 3구 3진. 타석에 5번 타자 박민호, 투구 바깥쪽 볼. 2구 먼저 스트라이크. 파울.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빠지면서 볼. 아직 컨트롤 해주시는 이규영 아버님이 잠깐 자리 비어가지고 <laughs> 카운트가 안 맞는 점 양해 바랍니다. 5구 높은 공 볼. 풀카운트. 그렇죠. 스트라이크. 투아웃. 아, 이서준 선수 새싹인데 지금 꿈나무 상대로 잘 던져주고 있어요. 타석에 6번 타자 권비호. 초구. 아, 저 뭔가 변화구인가요? 또 1등. 초구 볼. 2구. 아, 바깥쪽 스트라이크. 3구. 아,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타구 바깥쪽 빠지면서 볼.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쪽 공 놓치고 이루수, 유격수, 일로 아웃. 깔끔하게 잘 막았네요.
야, 근사하게 잘한다.
사진 촬영에 박우빈 아버님 수고하고 계십니다. 혹시 말소리 아직도 늦게 나오나요? 늦게 나오면 설정 좀 바꾸겠습니다.
저 멀리서 해도 올라가요?
다시. 그럼 다 인터넷인데.
하면서 계속 하고 있어요.
<laughs> 상관없어. 그냥 아무 데나 해도 돼. 저기 홈에 가서 해도 돼. 인터넷에서 되는 거니까 뭐.
지금
타석에 박서진.
어이구.
어우, 별로 안 맞아. 박서진 같은데? 네, 타석에 박서진. 원볼 원스트라이크. 바깥쪽 볼.
4구. 아, 쳤습니다. 아, 2루 잘 잡았네요. 타석의 강동우. 전광판이랑 좀 안 맞네요. 전광판에는 지금 이규영으로 나오는데 타석의 강동우. 포워싱. 그리고 아, 쳤습니다. 1루 쪽. 아, 1루 잘 잡았네요. 타석의 이규영. 아, 이규영 선수. 아, 신발 멋있네요. <laughs> 아, 신발과 암가드 아주 세트인데요. 아, 멋있어요. 초구 싱. 그리고 바깥쪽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그리고 바깥쪽 빠지면서 볼. 아, 그렇죠! 아, 네, 갈랐습니다. 아, 펜스까지. 이규영. 2루. 3루까지 가나요? 아, 2루타. 아, 네, 잘했네요. 이규영. 쳤습니다. 와, 펜스까지.
와우!
2루타. 박우민 선수 2루타. 타석에 김민준. 아, 2루, 김민준 맞잖아. 아니야, 김민준 같아.
정확한이랑 좀 안 맞아서 저희가. 아, 쳤습니다. 유격수.
빠를까요? 나이스 세이브.
아, 세이프! 타석의 이재현. 아, 쳤습니다.
좋습니다. 좋았습니다.
아, 네. 2루수 오버하면서. 아, 이사에 지금 안타 잘 맞고 있어요. 스코어 9대3.
이서준.
타석의 이서준. 바깥쪽 볼. 몸쪽 높은 공 볼. 투볼.
어이구.
오! 몸쪽 볼.
주자는
저거 맞으면 아파요. 딱공이에요. <laughs> 네, 치고 나가야 돼요. 아, 높은 공이에요. 볼넷.
만루.
주자 만루. 아, 좀 따라갔으면 좋겠네요. 타석에
이건준.
이건준. 초구. 아, 높은 공 볼. 몸쪽. 2구. 아, 바깥쪽 헛스윙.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아, 볼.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어이구, 어이구.
투볼 투 스트라이크.
아, 쳤습니다. 3루 쪽. 3루 바로 잡아서 베이스 밟았어요. 아, 예, 설정 다시 바꿔서 다시 중계하겠습니다.